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런닝어프러치 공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샌드웨지를 가지고 이렇게 띄우는 이 피치샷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그죠? 웬만하면 런닝으로 굴려야 되는데 백스윙을 어느 정도 크기를 해야 될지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런닝어프러치 공식, 그 공식만 여러분들이 달달달 외우시면요, 어프로치 박사 될 수 있습니다. 박사. 오늘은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운동을 하고 있죠.
이번 대회 1라운드부터 참 잘 치고 있습니다. 1, 2라운드 단독 선두였어요.
안녕하십니까, 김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입니다.
용프로 골프 아카데미.
예, 10m, 20m까지 이 공간에서 할 수 있는 런닝 어프로치를 알아볼게요. 지금 거리가 한 10m 정도 됩니다. 10m 정도 되면요, 일단은 9번을 잡으십시오. 9번. 자, 9번을 잡고 공의 위치는 가운데, 양발의 가운데, 체중은 5대5 이렇게 놓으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했죠. 그러면 자, 왼손이 있고 오른손이 있는데요. 오른손을 기준으로 해서 10cm만 가십시오. 이렇게 클럽이 10cm를 가는 게 아니라 오른손이 10cm입니다. 클럽을 잡고 있으면 오른손이 10cm, 여기 되는 곳에 가면 클럽은 뭐 이 정도 이렇게 벌어지겠네요. 그래서 오른손이 기준이에요. 오른손을 10cm만 가십시오. 이렇게. 자, 10cm만 가서 그대로 쳐볼게요. 이렇게. 지금 딱 되죠? 들어갈 것 같아요. 가까이 됐어. 자, 지금부터 정확하게 외우십시오. 자, 지금 거리가 10m예요. 그러면 9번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공을 가운데 놓고 체중은 5대5 해놓고, 자, 그립을 잡은 다음에 오른손을 기준으로 해서, 왼손이 아닙니다. 오른손을 기준으로 해서 10cm를 가십시오. 이렇게. 자, 10cm는 요만큼 되겠네요. 그죠? 요만큼 10cm를 가십시오. 10m니까 10cm, 20m는 20cm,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0m니까 10cm, 요까지. 자, 요까지만 가서 그대로 치면은 공은 어떻게 되죠? 딱 저까지 가요. 지금 잘했죠? 딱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9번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15m예요. 그럼 15cm, 20m예요. 그럼 20cm. 자, 20m를 넘어가면 클럽을 바꿔야 돼요. 안 됩니다. 0에서 20m 안의 거리에서만 요 9번이 가능한 거예요. 오른손을 기준으로. 그래서 오른손을 기준으로 딱 봐서 이거 한 10m 되네. 그러면 오른손이 10cm, 여기. 예, 여기서 멈추세요. 여기서 멈춘 다음에 그대로 치면은 공은, 예, 딱 저기 갑니다. 다른 데로 안 가요. 지금 딱 맞죠? 자, 이번에는요, 제가 좀 멀리 왔어요. 한 25m 정도 됩니다. 20m까지는 9번이었는데요. 그걸 싹 넘었으면은 8번입니다. 8번. 자, 제가 지금 8번 아이언을 잡았어요. 공의 위치는 가운데 똑같고 체중은 5대5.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지금 25m니까 오른손 기준으로 25cm, 25cm만 딱 가십시오. 25cm 딱 한 곳에서 머무르세요. 여기, 여기. 자, 여기 온 만큼 저쪽도 똑같이 1대1 25cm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25, 25. 자, 볼게요.
자, 공이 어디 가죠? 지금 그린 에이프런에 맞아서 공이 좀 이상했는데 아마 제대로 갈 거예요. 25, 25 이렇게. 자, 보세요. 딱 거기 가죠. 야, 기가 막히네. 이거 진짜 제대로 된 공식이에요. 정말 이거 지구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공식입니다. 25m니까 나 25cm, 25cm, 25cm. 자, 이렇게 되니까 자, 비슷하게 다 가죠. 예, 그냥 엉뚜당뚜 하는 볼이 안 나오잖아요. 그죠? 지금 자, 25cm, 25m니까 25, 25. 자, 이렇게 하니까 보세요. 지금 그거 봐. 딱 맞죠? 저 오케이잖아, 오케이. 자, 너무 희한한 공식이죠. 여러분들이 런닝 어프로치 공식만 따라 하시면 바로바로 싱글 그냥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지금 싱글이 눈앞에 있어요. 자, 이 8번 아이언은 30m까지 가능합니다. 20m에서 30m 사이는 8번을 가지고 오른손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오른손, 왼손이 아니라 오른손을 기준으로. 지금 만약에 25m다 그럼 25cm 들었다가 치시면 되고, 저게 지금 30m다 그럼 30cm 들었다가 치시면 딱 원퍼팅 거리에, 기부 거리에 딱 하게 돼 있어요. 제가 지금 또 30m를 넘어서 35m 정도의 거리에 왔어요. 30m를 넘으면 무조건 7번입니다. 7번. 제가 지금 7번 아이언을 잡았어요. 7번 아이언을 잡고 공의 위치는 똑같이 가운데, 체중은 5대5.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35m니까 오른손 기준으로 해서 35cm. 35cm 들어서 치는 거예요. 자, 7번을 가지고 35cm니까 요만큼 되겠네. 오른손이 요만큼 됐어요. 여기서 요만큼. 예, 여기 요만큼 35cm 간 만큼 35cm 나가면 공이 거길 가요. 자, 지금 공이 비슷하게 거길 가죠. 자, 35cm, 35cm. 자, 이렇게 되면, 자, 보세요. 공이 비슷하게 거길 가죠. 지금 그린이, 예, 축축해요. 물을 뿌려가지고 축축해서 bounding이 살짝 안 되기 때문에 약간은 이상해질 수 있는데 거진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35m니까 35cm, 35cm. 자, 이렇게 돼보세요. 보세요. 지금 딱 가죠? 자, 35cm, 35cm. 예, 보세요. 지금 딱 맞죠? 그죠? 거리가 딱 맞죠? 희한하게 맞습니다. 자, 오른손 기준으로 해서 40, 40. 자, 이렇게. 지금 잘 됐죠? 와, 보세요. 다 같아 붙어요. <laughs> 원퍼팅입니다. 원퍼팅. 기부, 기부. 예, 요 런닝 어프로치 공식만 여러분들이 달달달 외우면 어프로치 정말 기가 막히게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자, 0에서 20m는 9번, 20에서 30은 8번, 30에서 40은 7번. 요것만 딱 외우시고, 저 남은 거리가 얼마다? 저거 지금 37m다. 그럼 오른손으로 37cm, 또 여기도 37cm. 자, 그것만 하면 되죠. 그것만 하면 공이 바로, 예, 이렇게 붙어가지고, 보세요. 지금 딱 붙어가지고 기부 아니에요? 예, 바로바로 됩니다. 이 런닝 어프로치 공식, 지구상에 이 공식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요, 그 타이거, 아, 그 사람도 몰라, 이거.
네, 저밖에 모릅니다. 자화자찬 좀 할게요. 자, 이게 너무너무 좋은 공식이에요. 아마추어 골퍼, 연습량이 없는 골퍼, 백스윙 크기를 어느 정도 해야 될지 전혀 감이 없는 골퍼에게 특효약이에요. 특효약. 외우기가 너무 편하잖아요. 그죠? 남은 거리에 오른손으로 센치, 요것만 하면 되죠. 예를 들어서 저까지 지금 40m예요. 40m. 그럼 40cm, 40cm 이렇게 오른손으로, 예, 똑같이, 예, 40, 40 이렇게. 그러면 대충대충 저렇게 맞아가지고 보세요. 다 가죠. 그러면 여기서 보너스로 평지일 때는 이렇게 했는데 약간 그린이 내리막이나, 자, 오르막은 관계가 없어요. 오르막은 조금 세게 하면 되니까 문제가 없는데 내리막은 어떻게 정해야 될지. 자, 내리막이 왔어요. 지금 거리가 한 20m 정도 됩니다. 20m는 뭐라 그랬죠? 9번이죠. 제가 9번을 잡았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서 약간만 응용하시면 돼요. 내리막이 살짝 있다, 이렇게 살짝 내리막이다 그러면은요, 아까는 오른손을 기준으로 했죠. 자, 이번엔 왼손을 기준으로 합니다. 지금 20m니까 왼손을 기준으로 해서 20cm, 또 20cm 이렇게 나가 볼게요. 평지나 오르막은 오른손 기준, 내리막은 왼손 기준입니다. 자, 왼손으로 20cm, 요만큼이 20cm예요. 헤드를 기준이 아니에요. 손입니다. 손. 손이 20cm를 간 거예요. 그럼 헤드는 따라 저 밑에 있겠죠? 손을 20cm, 20cm. 자, 이렇게 나가 볼게요. 20cm가 여기네. 그 다음에 여기네. 20cm가 왼손 기준으로 해서 20, 20 이렇게. 자, 볼게요. 지금 딱 맞죠? 자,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지구상에 하나뿐인 이 런닝어프러치 공식, 요것만 여러분이 따라 하셔가지고 맨날 샌드 잡고서 뒷땅 치고 탑볼 치고, 예, 속상해 하지 마시고 요거를 오늘 달달달 외우셔가지고 코스에 가서 대입해 보십시오. 바로 타이거가 되는 겁니다. 타이거.